아이, 에이엔 등비수열이라 합니다. 그 씨발 여기 절대값 잡혀있네요. 공비 음수겠지 뭐.
네.
양수인 새끼는 뭐 미친놈이잖아. 에이원이 일이니까 양수면 항상 양수가 되겠잖아.
네.
근데 뭐 한다고 절대값 잡아놨겠냐고. 미친놈도 아니고. 공비가 음수일 거 아니야.
네.
일단 뭐 일부터 에이엔까지 가는 게 수렴한다고 하니까 limit 에이엔은 영이겠네? 맞죠? 그래서 뭐 limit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a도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영 된다는 얘기는 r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라는 거죠. 그런데 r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인데 양수 같으면 문제 안 냈어. 양수라고 놓고 풀면은 논리 모순 생깁니다, 여기서. 쌤은 다 했는데 그냥 니네는 그, 그 정도 센스는 발휘해야죠. 씨발 공비가 음수겠군 이러면서. 그래서 r은 마이너스 일에서 영 사이에 어떤 놈이겠죠. 맞죠?
네.
근데 이게 무슨 개, 개소리인지 보자고 보게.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해석은 끝난 거야. 아, 그래서 에이엔이라는 놈을 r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넣으면 되죠. 에이원이 일이었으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십 곱하기 에이 투 엔이라는 놈은 r에 투 엔 빼기 일이고요. 에이 쓰리 엔 빼기 일이라는 놈은 r에 쓰리 엔 빼기 이 될 겁니다. n 대신 쓰리 엔 빼기 일 집어넣으라니까. 맞죠?
네.
그럼 씨, 뭐 어쩌자고요. 이십 공비가 r 제곱이죠?
네.
등비급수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일마 공분의 초항 일 집어넣은 거죠, 여기다가. 그럼 R 맞죠?
네.
요거고요. 더하기 이십일. 아씨, 저게 뭐지? 저게?
절대값 R 세제곱씩 곱한 거.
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다가 절대값 알 삼 엔 빼기 이 이렇게 넣었으니까 내가 저도 모르겠습니다. 저, 여기다가 절대값 일 마이너스 공분의 그 지랄 하면 안 돼요. 그거는 씨발야 이거잖아. 절대값 시그마 에이 쓰리 엔 빼기 일 이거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절대값 일 마이너스 알 세제곱분의 그 지랄 하면 안 된다고. 바로 틀려요.
아, 나 그러면 선생님 임마 이게 무슨 새끼인지 내가 어떻게 합니까? 뭘 어떻게 알아? 집어넣어보면 되지. 자, 일 집어넣어 볼게요. R입니다. 절대값 R이죠.
네.
R 음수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R로 풀려야죠.
네.
맞나?
네.
이 집어넣으시면 R 네 제곱입니다. 맞죠? 양수입니다. 그냥 R 네 제곱으로 바로 푸셔야죠. 자, 공비 얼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R 세제곱 맞습니까? 아, 공비 마이너스 R 세제곱인 등비수열 이거 맞습니까?
네.
그래서 일 플러스 R 세제곱 일마 공분의 맞죠? 공비가 마이너스 R 세제곱이니까 일마 공분의 초항 마이너스 R 맞습니까? 됐냐? 얘가 영이란다. 그러면은 우리 절로 갈래요? 이렇게 하고 갔어. 그러니까 일호 초.
네.
R 내비둘 겁니까? 날려야죠. R, R. 어, 내비둘 거야. 절로 가셔야지 이거. 그래서 이십 플러스 이십 알 세제곱은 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일 알 제곱 맞나? 그래서 이십 알 세제곱 플러스 이십일 알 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맞습니까?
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나오겠네요. 영. 그래서 조립제법 쓸 겁니다. 이십, 이십일, 빵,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나오니까 맞죠?
네.
야, 필요 없죠. R, R이 일인 경우는 있을 수가 없잖아 지금.
네.
그래서 이십 알 제곱 플러스 이십, 아이씨 왜 이래, R 마이너스 일은 영 맞습니까?
네.
오, 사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맞습니까?
네.
그래서 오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뭐 마이너스라고 놓고 풀고 있는데 그죠? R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겠네요. 이 힌트도 끝났습니다. R equal 마이너스 사분의 일 끝. 맞죠?
네.
여기서 R equal 마이너스 사분의 일 잡아내고 끝날 거야. 자, 마지막에도 남았습니다. 난관. 이것도 모르면 골 때리죠.
네, 저거.
자, 이 새끼 진행을 어떻게 하냐면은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일 거야, 그렇지?
네.
근데 초항이 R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맞죠? 마이너스 에이엔으로 풀리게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맞습니까? 얘, 얘를 볼 겁니다, 얘. 얘. 얘하고 얘하고 갈라서 볼 거야.
초항이 일 아니에요?
왜?
아래 영승.
아래 영승이라니.
에이원.
어, 어, 맞네, 맞네. 어. 그러니까 임마 이거는 일 되죠. 일, 일. 아, 뭐 첫 번째. 아, 이렇게 볼 거라니까. 삼 시그마 에이엔분의 절대값 에이엔 더하기 시그마 일부터 무한함까지 가는 에이엔분의 비엔 이거 볼 거라니까. 그 지금 이거를 볼 거야.
네.
그러니까 자기 자신분의 절대값 자기 자신이니까 플러스로 풀릴 수도 있고 마이너스로 풀릴 수도 있잖아.
네.
그래서 플러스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야. 얘네들 정체 자체는. 맞나?
네.
맨 처음이 플러스 일이죠.
네.
맞잖아. 에이원분의 절대값 에이원인데 에이원 자체가 일이야. 그래서 일분의 일 들어가면서 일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에이투분의 절대값 에이투는 뭐? 마이너스 일이죠.
네.
맞지? 이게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면서 플러스 사분의 일로 풀리고, 그지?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었잖아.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일 될 겁니다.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행진하는 놈이야. 그래서 홀수 한 가지의 합하고 짝수 한 가지의 합이 다릅니다. 그거 몰랐으면 못 푸는 거야.
음.
짝수 한 가지의 합 영이죠. 무조건. 짝수 한 가지의 합 영이잖아.
네.
짝수 한 가지의 합 영이야. 홀수 한 가지의 합 일이죠.
네.
맞잖아. 두 개씩 짝지으면 영이니까 짝수항까지의 합은 영인 거고 홀수항까지의 합은 이 영에다가 일 추가 일이죠. 또 영에다가 일 추가 일이죠. 그러니까 홀수항까지의 합은 일이고 짝수항까지의 합은 영입니다. 그래서 얘는 홀수항까지 일, 짝수항까지 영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홀수항일 때 삼이었고 짝수항일 때 영입니다. 이거 삼까지 쳐서. 맞냐?
네.
근데 비엔은 뭐 잘 모르겠고 비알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라고 하고 에이엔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밑에 들어가 있으니까 역수배 돼갖고 마이너스 사의 엔 마이너스 일승으로 바뀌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사의 b 곱하기 마이너스 사의 이렇게 될 겁니다. 어씨발. 요렇게 될 거죠.
네.
맞나?
네.
와, 여기서, 여기서 결판납니다. 이제 끝, 끝났어요. 여기서. 이게 홀수항까지 삼이고 짝수항까지 영이야. 만약에 이게 특정한 값으로 수렴한다고 치죠. 그래서 수렴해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알이라는 놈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여서 특정한 값으로 수렴한다고 치면 그 특정한 값을 알파라고 칩시다. 예를 들자면.
네.
그러면 홀수항까지는 삼 플러스 알파, 짝수항까지는 알파입니다. 어떻게 같아질 수가 있죠? 안 같으면 수렴한다고 말 못하잖아.
어,
맞죠? 근데 이해가? 이게 마이너스 사알이라는 놈이 공비인데 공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면 수렴하게 되잖아. 등비급수가.
네.
수렴을 해서 그 알파라는 값으로 수렴을 했어. 그래. 짝수항이든 홀수항이든 얘는 알파야. 그런데 얘가 다르잖아. 홀수항까지 삼이고 짝수항까지 영이잖아.
네.
그럼 두 개를 합치면 삼 플러스 알파, 알파. 그 두 개가 같을 수가 없어, 절대로. 삼 플러스 알파하고 알파하고 어떻게 같아지냐고.
네.
아, 이거 아니다 이런 뜻이잖아. 야, 일보다 더 크거나 마이너스 일보다 더 크게 되면 이 입마이그는 이렇게 가는 거잖아. 내가 얘기했죠. 이렇게 번갈아 찍는다고.
네.
퍼지면서. 일보다 크면 이렇게 퍼지는 거고, 맞죠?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번갈아 퍼지는 거고, 이렇게. 그럼 무한대야. 수, 이거 자체가 이미 수렴을 안 해. 아, 씨발. 그러면 같은 높이로 번갈아 찍을 수는 있죠.
네.
공비가 마이너스 일일 때
숙제 어디까지예요?
전부 다 알피엠하고 개념 원리.
해오면 안 돼요?
네?
해오면 안 돼요?
해오면 안 되지.
왜요?
아니, 좀 이따 마실 거야.
선생님, 근데 저러면 진동하지 않아요?
무슨 상관이야, 이거하고 더해가지고서는 뭐 수렴한다는데. 근데 이해가냐? 그러니까 얘가 공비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되면서 B 홀수항까지는 뭐 그럼 그럼 어떻게 되죠? 이거
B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B.
맨 처음에는 B, 두 번째는 마이너스 B, 세 번째는 B, 네 번째는 마이너스 B.
네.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보는 거잖아.
네.
그러면 짝수항까지의 합은 영이고 홀수항까지의 합은 B야. 맞죠? 홀수항까지 합은 B고요. 짝수항까지의 합은 영입니다. 자, 짝수항 두 개 더하면 영이죠.
네.
<clears throat> 에이, 씨발, 홀수항도 영으로 만들어주면 되겠네? 합이? 자, B 마이너스 삼 되겠네요.
음.
그럼 삼 마이너스 삼 합쳐서 영, 홀수항까지. 짝수항까지 영 더하기 영 합쳐서 영. 수렴하네요.
네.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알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래서 R은 뭐? 사분의 일 맞습니까? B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비엔이라는 놈은 뭐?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분의 일에 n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 비원은 마이너스 삼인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비원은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맞죠? 등비급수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마공, 일마공분의 초항. 예, 답입니다. 얘가 짝수항까지의 합하고 홀수항까지의 합이 달라요. 맞지? 근데 얘가 어떤 특정한 값으로 수렴한다고 하면 그 수렴값 플러스 삼하고 수렴값 플러스 영이 같을 수가 없어. 그렇다고 얘가 일보다 크면 무한대로 나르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도 풀만 무한대를 번갈아 찍어. 맞지? 그러면 수렴 자체를 안 하잖아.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준다 이거야. 아, 씨발, 공비가 마이너스 일이라서, 예? 공비가 마이너스 일이라서 번갈아, 번갈아 같은 높이로 부호만 바뀌면서 찍게 되는 거죠. 맞죠? 이해가냐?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준 거잖아 지금. 짝수항까지의 합하고 홀수항까지의 합이 딱 달라지게. 그래서 홀수항까지의 합을 B로 만들고 짝수항까지의 합을 B, 영으로 만들었다면 짝수항까지의 합 영, 영 합쳐봤자 영이고요. 홀수항까지의 합 삼 마이너스 사. 아, 진짜 드물게 보네. 이런 문제 잘 안 내는데. 교육, 교육청이라서 아마 이렇게 내, 냈을 것 같아요. 완전 정지 눌러주시죠.